반갑습니다. AIB입니다. 오늘 71화부터 80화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한국에선 성이 같다고 다 같은 가족은 아니야. 간단하게 same name, no relation. 같은 이름이다고, 이름인데 상관은 없어, 연관성은 없어. 그래가지고 이제 예를 들면 이제 미국에서도 뭐 같은 성이 있으니까 보통 이제 소개하는 자리에서 첫 번째가 이제 뭐 박씨성 가진 사람이 소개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박씨가 이제 얘기할 때 첫 번째 박씨랑 이름은 성은 같은데 관련은 없다. 뭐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Same name, no relation. 그 다음에 이 외국 사람처럼 리액션을 좀 더 자연스럽고 좀 더 편안하게 쓸 수 있는 리액션을 좀 알려주세요 라는 사연이었고, 그 중에 이제 세 가지 리액션을 잘 섞어서 사용하면 되는데, 처음에는 아, 아, 아 올리는 거, 이 화살표처럼 위로 올리는 거, 그 다음에 오, 그냥 직선 direct 오, 아, 오, 아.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아 같은 경우에는 깨달았을 때 아, 아, 아 이런 그런 느낌의 화살표 위로 축 올리는 느낌. 그 다음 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의하는 긍정, 니 말, 어, 오, 오, 수긍, 동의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아쉬운, 아, 아, 좀 내려주는 뭐 그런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친구가 너무 챙겨줘. 근데 부담스러워. 근데 정말 친한 친구야, 야, 그만해. 뭐 이런 식으로 좀 강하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엄청 친한 건 아니지만 막 과하게 막 챙겨주는 그런 사람한테는 고맙지만 Thanks, but you don't have to do that 해가지고 고마워, 네가 챙겨주는 건 고마워. 하지만 you don't have to, 너는 하지 않아도 돼. Have to do that, that은 이제 챙겨주는 그것. 고맙지만 thanks but, 고맙지만 you don't have to do, 안 해도 된다. 챙겨주는 걸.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도로공사 중이다. 여기 도로공사 중이니까 위험하니까 또 돌아가세요. 할 때는 여기 위험해. It's dangerous. You have to go another way. 얘도 또 have to네요. 여기 위험합니다. 너는 have to go. 너는 가야만 해. 어디로? Another way. 다른 길로. 여기에서 보면은 have to니까 어쩔 수 없이, 너는 어쩔 수 없이 가야만 한다. 다른 길로. 여긴 위험하니까. 간단하죠? 그 다음에 음식점에서 이제 다 먹고 이제 불필요한 그릇을 좀 치워달라고 했어요. 막 자리만 차지하는 그릇을 좀 치워달라고 할 때, 뭐 clean, throw 할 때 이제 뭐 버려주세요. Throw the plate 뭐 이렇게 하면은 이 음식은 정말 throw away, throw away, throw away 뭐 이런 표현 썼을 때는 이 음식 정말 쓰레기니까 버려라, 갖다 버려라 이런 식으로 좀 무례한 말이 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clean, clean, clean this 뭐 이런 식으로 clean이라는 단어를 쓰게 되면은 뭐 약간 세제를 이용해서 뭔가 씻는 그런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take away라는 숙어를 써서 could you take this away please? 이거 좀 그릇을 가져가 줄래? 라는 느낌으로 take this away 라는 표현 써서 could you take this away please? 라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막 시간이 가는 게 아깝다. 이거는 아까 전에 그 리액션 한 것처럼 아, 아, 약간 살짝 올리면서 아쉬, 아, man, 아, man. 이건 약간 리액션처럼 뭐 그런 아쉬움을 뜻하는 아, man, time flies. 근데 여기 flies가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s를 붙인다. 복수를 써야 된다. 그래서 flies 같은 경우에는 fly의 복수형입니다. 그래서 time이 이제 시간이 날아간다. 시간 날아가는 게 아깝다. 뭐 그런 표현이죠. 그 다음에 신입이 신입한테 막 계속 물어봐, 뭐를. 회사 신입이 회사 신입한테. 나도 신입이라서 잘 몰라요. 신입이라서 저도 잘 몰라요. 이 표현은 I don't know. 아, 나는 몰라. I'm new here too. 나도 여기 신입이야.
뭐 간단하게 이렇게 여기서 new라는 말을 쓰는데 예를 들면 뭐 rookie, rookie는 이제 스포츠나 뭐 이런 데서 쓰는 게 rookie고 아니면은 newbie, newbie를 new나 newbie를 쓰는데 new가 간단하고 편하니까 I'm new here too, I'm new here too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친구, 이성 친구랑 너네 둘이 사귀니? 막 이렇게 엮는 거 할 때 이제 아, 그만 엮지 마라 라고 표현할 때는 뭔가 그 screw 단어를 쓸 때 이제 꼬였다, 스크류바처럼 그 screw를 쓰게 되면은 잘못 쓰면은 이제 screw는 굉장히 심하게 골탕을 먹일 때 쓰는 표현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남녀가 이제 서로 이제 몸이 섞인 밤에 하는 그런 일을 할 때 screw를 쓸 수 있으니까 엮다니까 꼬다니까 뭐 screw 쓰지 말고 그냥 반어적으로 안 웃긴다. 하하, funny funny, 안 웃겨. 하하, 웃기다. 하하하, 약간 이런 느낌으로 하하, funny funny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뭐 이런 거는 좀 많이 쓸 수 있겠죠. 약간 하하, funny funny. 그 다음에 79. 이제 애기한테 쓰는, 애기가 삐졌어. 근데 왜 삐졌니? 했을 때 왜 삐졌니라는 표현 자체가 이제 영어에 없기 때문에 무슨 일이니? 무슨 문제 있니? What's wrong? 간단히 표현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좀 약간 꼭 학교 다닐 때 이제 꼭 필요할 때만 찾는 그런 친구들한테 넌 네가 필요할 때만 찾더라. 약간 이런 표현을 어떻게 할래? 했더니 이제 you always use me. 너는 항상 나를 이용한다. 이런 표현을 쓰면은 너무 직설적이고, 그 다음에 너 왜 맨날 날 이용해? 너 왜 맨날 날 가지고 놀아? 왜 너 맨날 날 이용해? 그러면 이제 얘네들이 너 왜 맨날 날 이용해? 이런 식으로 막 좀 약간 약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미국에서 특히나 이런 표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약간 돌려서 뭔가 은유적이고 약간 돌려서 돌려까는 뭐 그런 느낌으로 Well, I haven't heard from you in a while. 나는 들은 적이 없다. 한동안 너에 대해서.
나는 네가 죽었는지 살았는지도 몰랐는데 갑자기 찾는다고? 약간 이런 느낌처럼 돌려서 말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너무 이제 놀림감이 될 수 있는 그런 직설적인 표현보다는 약간 이 사람이 생각하게 되고 약간 이 사람의 멘탈을 좀 약간 살짝 흔들 수 있는 그런 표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